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 같이 마음을 모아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 세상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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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가정에 가득 차네 하나님의 사랑이. 온 교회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린이 차례에는 기도문을 보고 여러분의 목소리로 기도해 주세요. 우리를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한 채 잘못된 길로 가려는 어리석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날을 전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한 설교자가 성도들을 향해 설교하고 있는데 한 여인이 유독 눈물을 흘리며 설교를 듣고 있었어요. 설교가 끝나자 그는 설교자를 찾아갔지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살다가 구 년 전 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저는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 이 기쁜 소식을 저희 어머니에게 말하겠습니다. 그는 무려 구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결심한 거예요. 그리고 아주 늦은 밤 그는 고향에 도착했어요. 모두가 잠든 시간에 자신의 집만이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어요. 대문을 똑똑 두드려 보았지만 아무런 인기척도 없었어요. 그래서 대문을 가볍게 밀어보았어요. 그러자 문이 스르륵 열리는 것이 아니겠어요? 놀랍게도 모든 집안의 문이 열려 있었어요. 심지어 어머니의 방문까지도 말이에요. 그는 잠들어 있는 어머니를 가만히 불렀어요. 그러자 잠에서 깬 어머니는 딸을 끌어안고 울먹이며 말했어요. 얘야, 나는 내가 집을 나간 그날부터 구 년 동안 단 한 번도 불을 끈 적도 문을 잠근 적도 없단다. 여러분, 구 년 동안 딸을 기다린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나요? 오늘 말씀에도 하염없이 아들을 기다리는 한 아버지가 등장해요. 함께 말씀을 들어봐요. 이스라엘 어느 마을 한 사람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나중에 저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려고 했던 돈 있잖아요. 어, 그거 제게 지금 주세요.
아들의 말에 속상할 법도 한데 그 말을 들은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두 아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주셨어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며칠 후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받은 모든 돈을 가지고 머나먼 나라로 훌쩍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돈을 흥청망청 마음껏 썼어요. 먹고 싶은 것 모두 사 먹고 사고 싶은 것은 모두 다 샀어요. 어쩌면 둘째 아들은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버지가 안 계시니 뭐든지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네. 어우, 정말 너무 좋다. 진작 유산을 받아 나올 걸 그랬어. 이렇게 즐거운 시간도 한때뿐 둘째 아들이 가진 돈은 점점 바닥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나라에는 큰 흉년이 닥쳐왔어요. 돈도 모두 떨어지고 흉년도 오자 둘째 아들은 머무를 곳이 이제 없었어요. 겨우 한 집을 찾아 잠잘 곳을 얻었는데 그 집의 주인은 둘째 아들에게 돼지 돌보는 일을 맡겼어요. 한때는 풍족한 집안에서 깨끗한 옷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살았던 둘째 아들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꼬질꼬질한 옷을 입고 제대로 된 음식도 먹지 못하며 집주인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일해야만 하는 신세가 되고 만 거예요. 들에 나가 돼지를 돌보던 둘째 아들은 너무나도 배가 고팠어요. 아이고, 배고파라. 마지막으로 음식을 먹은 게 언제였지? 이제는 기억조차 나질 않네. 허기진 배를 부여잡으며 두리번거리던 둘째 아들의 눈에 쥐엄 열매가 보였어요. 쥐엄 열매는 주로 돼지나 소, 그리고 말과 같은 짐승들의 먹이로 쓰이는 열매예요. 간혹 아주 가난한 사람들은 그 작은 열매를 먹기도 했어요. 둘째 아들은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돼지 사료인 쥐엄 열매로라도 주린 배를 가득 채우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 어느 누구도 둘째 아들에게 쥐엄 열매조차 주지 않았어요. 굶주림에 지친 둘째 아들은 그제야 아버지를 떠올렸어요. 어, 우리 아버지의 집에는 먹을 것이 아주 많아서 많은 일꾼들도 배불리 먹는데 나는 꼼짝없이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둘째 아들은 여기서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리니 너무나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결심했지요. 그래, 아버지께 돌아가서 이렇게 말해야겠다. 아버지, 제가 너무 큰 죄를 지었어요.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저 저를 아버지의 일꾼 중 하나라고 여겨주세요. 마침내 둘째 아들은 자신이 있던 곳을 떠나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둘째 아들은 집을 향해 걷고 또 걸었어요. 얼마나 걸었을까요? 저 멀리 익숙해 보이는 한 사람이 서성이며 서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멀리서 걸어오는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는 듯 한 걸음에 달려왔지요. 그 사람은 바로 둘째 아들의 아버지였어요. 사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언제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뜨거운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날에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에도, 바람이 거세게 부는 날에도 아버지는 밖으로 나와 하염없이 둘째 아들을 기다렸던 거예요. 둘째 아들은 고개를 푹 숙이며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조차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 매우 기뻐서 하인들을 불러 말했어요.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 입히고 손가락에는 반지를 끼우고 신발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어라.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을 모른 체 하거나 나무라지 않았어요. 오히려 잘못을 뉘우치는 둘째 아들을 끌어 안아주며 용서해 주었지요. 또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다. 우리 아들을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이렇게 기쁘게 말하며 잔치를 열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둘째 아들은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을 의미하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든 사람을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한 사람으로 인해 큰 기쁨의 잔치를 여는 분이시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지요. 사순절 기간 동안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그리고 언제나 너른 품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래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 둘째 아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하며 죄를 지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할 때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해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매일의 삶에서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든 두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